진매트릭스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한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체입니다. 진매트릭스는 2020년 12월 18일 오후 12시 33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54% 상승한 26,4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0년 11월 19일 대비 약 마이너스 14.56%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0년 11월 20일 35,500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1월 8일 2,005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11월 19일 2,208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0년 1월 14일 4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진매트릭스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097.28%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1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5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0년 12월 2일 가장 많은 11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0년 12월 3일 가장 많은 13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0.44%에서 약 0.09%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0년 6월 16일 약 0.62%, 최저 지분율은 2020년 1월 20일 약 0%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47억 3,490만 원이며 2015년 53억 대비 약 마이너스 10.92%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28억 639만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21억 대비 약 마이너스 29.81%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59.27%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32억 8,674만으로 2015년 마이너스 23억 대비 약 마이너스 37.88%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69.42%입니다. 진매트릭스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162.9배이며 지난 2015년 마이너스 11.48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319.05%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0.8배, 코스닥 평균은 11.76배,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평균은 마이너스 13.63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6.98배이며 지난 2015년 2.73배에 비해 약 1623.17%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5.56배, 코스닥 평균은 2.89배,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평균은 3.36배입니다. ROA는 마이너스 10.43%, ROE는 마이너스 28.84%입니다. 진매트릭스의 시가총액은 5,272억 9,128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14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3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13위입니다. 매출액은 47억 3,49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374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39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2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28억 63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960위, 코스닥 종목 기준 1,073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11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32억 8,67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72위, 코스닥 종목 기준 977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11위입니다. 지난 10년간 진매트릭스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18년 4월 26일부터 2018년 12월 19일까지 하락 추세, 2018년 12월 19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11월에 344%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마이너스 295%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